안녕하세요. 서해신축빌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 서구 검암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. 총 오 층 건물에 십육 세대가 입주할 예정이에요. 딱 이 집 한 세대 남아서 엄청난 할인 혜택이 있어요. 이 집은 가변형 포룸으로 구성되어 있고 거실엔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어요. 엘리베이터가 옥상까지 올라가고 각 세대 옥상에 개별 창고까지 있습니다. 근처에 도보로 이용 가능한 경인아라뱃길 산책로가 있어서 아이나 강아지 키우기 좋으실 것 같아요. 시스템 에어컨 두 대도 옵션으로 추가되었습니다. 교통도 인천 이 호선과 공항철도 서울 구 호선까지 트리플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합니다. 인기 매물이라서 먼저 연락 주시는 분이 임자입니다. 가격이나 특징들이 더 궁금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집들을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더 빠르게 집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